한국원자력연구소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는 처음으로 기술 출자를 통해서 벤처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정부 출연기관 연구성과물의 산업체 이전의 새로운 모델로 연구 부문의 재투자를 촉진시키는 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에서 이정우 기자입니다.
이번에 설립된 벤처기업은 금전 등 실물 자산에 의하지 않고 특허와 실용신안 등 기술 출자를 통해 추진돼 향후 출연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자가 공동사업 주체로 직접 벤처기업 연구개발에 참여함으로써 연구성과의 실용화를 앞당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벤처기업의 수익은 관련 연구 부분에 재투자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우선 방사선 이용 기술과 생명공학 기술, 나노기술 등 최첨단 기술을 이용한 화장품과 기능성 식품을 시작으로 항암과 간 기능 개선, 발모제 등 다양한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을 시판한다는 계획입니다.
연구원 벤처가 실패한 요인을 이제 탈피해서 연구소는 기술만 개발하고 영업이라든지 경영은 회사가 맡아서 이제 전문 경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첫 시도된 벤처 창업은 급성장하고 있는 기능성 식품과 의약품 시장 진출을 통해 재정 확충과 연구 첨단 기술의 상용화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YTN 이정우입니다.